안녕하십니까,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입니다. 네, 어, 오늘도 역시 아주 깨끗하고 A급 헌터 삼오공을 또 모셔왔습니다. 전차주께서는 헌터 삼오공 타시다가 최근에 저희한테 이제 슈퍼메테오 육오공으로 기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고객님께서 타시던 헌터를 위탁으로 분양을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 보시다시피 헌터 레블 블랙이에요. 레블 블랙은 차량 가격 사백구십구만 원, 아주 깨끗하고 옵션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로얄엔필드 헌터 삼오공은 초보자분들도 타시기 쉬울 정도로 시트고도 적당히, 예, 낮고요. 그 다음에 앞뒤 프론트 휠이 십칠 인치, 리어 휠이 십칠 인치, 십칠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주행 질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많이 선택을 하시고, 또 세컨로 구매하시는 분들 역시 출퇴근 가까운 근교 라이딩에서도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는 모델입니다. 어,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식이고요. 예, 보증기간은 이십육 년 삼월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신차나 다름없다. 신차보다 조금 저렴하게 옵션이 잘 되어 있는 거를 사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총 주행거리는 이천이백팔십 킬로미터고요. 오백 킬로미터 정기점검을 모두 다 받으셨기 때문에 잘 타시다가 오천 킬로미터 정기점검 받으시면서 보증 계속 유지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옵션을 설명을 드릴게요. 바크버스터 핸드가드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들라이저, 그레이 컬러로 아주 고급스러운 절삭 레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깔끔한 콤팩트 엔진 가드도 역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필수 옵션 중에 하나인 브이시스 블랙박스 투 채널 D타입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좌우 세트로 나오는 게 아닌 우측으로만 나오는 순정 사이드 브라켓 장착되어 있고, 영상이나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제자리 꿍도 없는 A급 아주 깨끗한 매물입니다. 뭐 메이커는 모르겠지만 네, 사이드백도 함께 고객님께서 껴주신다고 합니다. 네, 뭐 이제 삼월이니까 시즌이 시작이 이미 됐습니다. 근데 뭐 올해는 날씨가 조금은 좀 이상하죠. 예, 뭐 날씨가 아주 딱 풀리지도 않고, 예, 뭐 날씨가 미쳐가지고 막 눈 올 때도 있고요. 어찌됐든 시즌은 시작이 됐고 라이딩은 하셔야 되고, 신차는 점점 수량이 줄어가고요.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탄 무사고 무꿍의 보증기간이 풍부하게 남아있는 이런 헌터라면 빨리 전화 주시는 게 최고입니다. 지금까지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였습니다.